안녕하세요. 라쿤잉글리시 테리입니다. 오늘 시간에 우리가 catch a cold에 대한 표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. 오늘 퇴근하는데 굉장히 추워가지고 제가 오늘 집에 가서 꼭 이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고 생각이 났습니다. 우리가 이제 catch a cold라고 이야기하면 감기에 걸리다라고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만약에 지금 감기에 딱 걸렸어요. 콜록콜록 기침 나고 콧물이 줄줄 흘러요. 이때 I catch a cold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안 됩니다. 오늘은 왜 감기에 걸렸을 때 I catch a cold라고 이야기하면 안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Catch a cold에서 그 catch가 현재형이죠. 이 현재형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됩니다. 영어를 처음에 공부할 때 우리가 현재형, 현재 진행형, 뭐 과거형 이렇게 시제 그 표현이 영어와 일 대일로 매치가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. 이 catch는 become의 뜻입니다. Become. 그래서 catch a cold라고 이야기하면 그 의미 속에는 become이기 때문에 아직 감기가 걸린 상태가 아니라는 의미가 나타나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내가 감기에 걸렸다면 I catch a cold가 아니고 I caught a cold. 과거형을 써야 지금 내가 감기에 걸려 있다는 의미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아, 정말 정말 헷갈립니다. 자, 그때그때 그냥 받아들이셔야 됩니다. I catch a cold가 아니고 I caught a cold. I caught a cold라고 해야 콜록콜록 지금 제가 아픈 상태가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보통 그냥 이런 경우에는 if you go outside with a wet hair, 젖은 머리로 밖에 나가면 you may catch a cold. 이때 이렇게 쓰이는 경우는 future tense가 되겠죠. 일종의 조건문이 되는 겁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가 catch a cold 동사 원형을 쓰는 경우는 habitual activity, 일반적인 상황을 이야기합니다. 늘 늘상 일어나는 일이죠. 우리가 현재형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현재에 현재가 없고 항상 언제나 변함없이 일어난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I catch a cold every winter 이렇게 이야기하면 every winter, 겨울마다 나는 감기에 걸린다 이런 표현이 되고요. 또 little kids catch a cold easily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, 어린 아이가 감기에 쉽게 걸린다 이렇게 일반적인 사실을 나타내거나 늘 일어나는 habitual 습관적인 일에 우리가 현재형을 쓰게 되고 이 catch a cold로 이러한 뉘앙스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지금 감기에 걸렸다? I catch a cold가 아니라 I caught a cold. I caught a cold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아시겠죠? I caught a cold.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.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라쿤 잉글리시의 Terry였습니다. Peace.